유튜브 친구들 안녕하십니까, 주니어덕입니다. 오늘 해볼 게임은 One Hand Clapping. 처음엔 사랑이란 게 참 쉽게 영원할 거라 그렇게 믿었었는데 오, <laughs> 야, 얘네 뭐냐? 잠깐만, 아니네. 안 맞네. 올라가 채워라 이 말이야. 올라가. 안녕하세요, 반갑습니다. 여기 불빛이 있으면은 안 되네. 기모리. 무궁화 꽃이 피었습니다. 무궁화 꽃이 피었습니다. 돼. 올려 내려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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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올려 올려. 마. 나이스. 이 게임 자체가 이제 목소리에 에코가 들어가요. 요레이. 야, 올라가라, 올라가, 올라가. 와, 어렵네. 쉽지 않네. 올라가 천천히. 제발 올라가. 어때요? 이 정도면은 저 가수할 수 있는 겁니까? 이 게임을 할 때는 그 책상 옆에 물을 항상 소지하라고 하거든요. 그 이유를 알겠네요. 가자. 우와, 일로 와라. 오라고! 야, 이 새끼야! 씨. 아이씨.
에이씨. 에이우씨. 아, 에, 라라라라라, 색칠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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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라라라라라 색칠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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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색칠. 쉣. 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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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하. 무슨 안 좋은 일이 일어나기 시작했어. 우와, 멋있다. 뭐야, 이제 어떻게 해야 돼? 어? 아, 에, 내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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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올라가. 오케이. 내려, 올라가, 올라가, 내려, 내려, 아, 내려, 아니, 아니, 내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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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올라가. 어, 쉣. 올라가, 올라가, 내려, 올라가, 내려, 올라가. 어, 쉣. 야, 뒤에 왔는데 내려, 올라가. 어, 쉣. 아, 네! 오, 한 번 살았어, 한 번 살았어. 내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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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내려. 게임 일단 재밌네요. 제 목소리를 가지고 지들끼리 아주 지지고 볶고 장구치고 별 쇼를 다 합니다. 근데 이제 이 게임을 할 거면 옆에 물은 항시 구비를 해야 된다. 목을 좀 많이 쓰게 돼요. 내 음이 아무리 정확해도 기계가 음을 정확하게 캐치를 못하기 때문에 그게 조금 아쉬웠지만 굉장히 신선한 게임이었다. 저는 별 5개 만점에 3개 반 주겠습니다. 금액이 13,500원인데 평상시에 본인이 노래를 좀 부르는 걸 좋아한다거나 그런 사람들 즐기기에 되게 재밌을 것 같은데? 오랜만에 신박한 게임을 좀 즐긴 것 같아.